말씀입니다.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장 육 절부터 읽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을 인정함이로라. 아멘. 오늘 마게도냐의 이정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이번 주는 우리 교회가 어, 상반기에 하는 일곱 번째 캠프 어, 의 시간표입니다. 오늘 캠프의 메시지라고 어, 생각하시고 어, 우리가 잘 말씀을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번 한 주 동안에 자, 이 영안을 열어라. 어, 서론을 잘 붙잡아야겠죠. 영안을 열어라. 영안이 무엇입니까? 어, 우리 육신의 눈, 육신의 눈이 있고 또 영적인 눈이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눈을 열어라. 어, 우리에게는, 사람에게는 생각, 생각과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이 생각과 마음은 표현할 수가 어, 어떻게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백 퍼센트 드-, 이렇게 드러날 수가 없어요. 그거를 우리가 표현하는 게 말이고, 어, 말로 행동으로 표현을 하는 거지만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전부 다 표현하기는 어렵죠. 생각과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있는 거예요. 지금도 내 생각과 마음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드러나지 않을 뿐이에요. 그런데 이 생각과 마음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 내가 생각과 마음은 드러나지 않지만 무엇을 담고 있느냐? 그것이 반드시 어떠한 일로 결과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고 또 우상을 섬겨요. 눈에 보이는 우상, 보이지 않는 우상 섬긴단 말이에요. 이것, 이것도 그냥 나는 무엇을 믿어?
나는 어, 어떤 우상을 섬겨. 그게 그냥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 반드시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눈에 보이는 결과를 가지고 와요. 그걸 보고 영적인 문제라고 해요. 영적인 문제, 이거는요, 이제 어떻게 보면 눈에 보이는 거예요. 사람들이 판단을 하지 못해서 그래요. 의사가 진찰을 못 내려요. 왜 계속 아픈지 모른다니까요. 사실 이것들 때문에 생긴 영적인 문제예요. 자, 영안을 열어라. 똑같은 문제인데 영적인 눈으로 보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복음의 눈으로 보라는 거예요. 복음의 눈으로 한 주간 모든 것을 봐보세요. 사람도 보고 사건도 보고 나의 시간표도 보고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복음의 눈으로 보라요. 그게 영안이에요. 먼저 보아야 그 속에 숨은 하나님의 뜻, 계획, 말씀들이 붙잡아지겠죠. 이 영안을 열고 두 번째는 현장을 보라. 무엇을 봐야 되냐면 현장을 보는 게 캠프예요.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나도 모르지만 내 이 영안이, 영적인 눈이 열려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거예요. 붙잡아지는 거예요. 감사가 나오고 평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캠프는 뭐냐면 그 눈을 가지고 현장을 보는 거예요. 바울이 이 영안을 가지고 이 영안을 열어서 성령의 인도받아서 현장을 봤는데 가장 먼저 뭐가 보였어요? 영안을 열고 현장을 보면 흑암의 망대가 보여요. 왜 저런 영적인 문제가 나오는지, 왜 저 사람은 저런 상태인지, 우리 가정과 가문에 이런 문제가 있는지 흑암의 망대가 보인다니까요. 바울이 그동안 보지 못했던 그, 그 전에도 캠프했어요. 그런데 이 차 캠프 때 드디어 십삼 장, 십육 장 계속해서 뭐가 보여요? 그 지역에 우상의 망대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귀신 들려 점친다. 점치는 사람 많았다니까요. 그런데 귀신 들려 점치는 사람이 보였어요. 영적인 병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우상의 정치, 문화, 경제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보기만 해도 흑암의 망대는 무너져요. 내가 보기만 해도, 기도만 해도 이 흑암의 망대는 무너져요. 이걸 보고 영적 싸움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이유, 하나님께서 이 현장에 나를, 이 시대에 나를 파수꾼으로, 우리 렘넌트들은 렘넌트로 부르셨어요. 그 부르신 이유를 찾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에, 가문에, 나의 현장에, 이 시대에, 우리의 지역에, 광주 지역에 이걸 꺾어야 돼요. 얼마나 이 흑암의 망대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쩌면 우리가 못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기도하면서 캠프 시간에 이 한 주에 캠프할 때 집중해서 함께 기도하면서 꺾어야 돼요. 그게 캠프예요. 캠프 때는 특별한 응답이 있어요. 이번 캠프 때 말씀 붙잡아야 돼요. 세례 요한이 어디에서 복음을 선포했다고요? 광야에서. 광야의 시간. 광야의 때. 올바른 복음을 선포하니까 사람들이 광야로 몰려들었어요. 사방에서 광야로 몰려왔다. 캠프는 어떤 시간표냐? 제자를 찾는 시간표예요. 반드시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뭐라고 했어요? 상 주시는 자이세요. 전도자의 뭐라고 했죠? 냉수 한 그릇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신대요. 그런데 내가 이번 주 한 주간에 캠프에 응답을 붙잡고 내가 한 영혼을 위해서, 내 현장을 위해서, 우리의 가정과 가문을 위해서, 이 지역을 위해서, 또 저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한다? 하나님 축복이 있어요. 복받는 비결이 있잖아요. 캠프에 도전해 보세요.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 렘넌트들도 한 주간 동안 기도해 보세요. 본론에 마게도냐의 이정표다.
하나님께서 그냥 주시는 말씀들이 아니겠죠. 마게도냐의 이정표는 어떤 응답이냐면 전환점이에요. 전환점은 언제 오냐? 문이 막혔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바울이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바울이 캠프 중이에요. 복음을 전하는데 성령이 복음을 막았어요. 중요한 거 막았다니까요. 왜 막았어요? 그 시간표, 그 장소가 아니에요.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했다. 누가요? 성령이. 문이 막혔어요. 무응답이라니까요. 이때 불신앙하면 무너지는 거예요. 불신앙하면 그 다음에 숨겨진 하나님의 응답을 못 받아요. 그래서 이때 뭐 해야 돼요? 우리가 반드시 누림, 기다림, 도전 속에 있어야 돼요. 속지 마세요. 그러면서 뭐 해야 돼요? 영적인 눈을 열어라. 현장을 보라. 이거 보라는 거예요. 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되는 게 우리의 인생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하고 싶은 대로 되지 않다니까요. 바울이 어떻게 쓰임 받았어요? 바울이 하고 싶은 대로 일, 이, 삼 차 전도여행을 해서요? 아니에요. 바울이 성령의 인도받았기 때문에 응답받은 거예요. 성령의 인도 따라갔기 때문에 로마의 복음화의 주역이 된 거예요. 내 인생이 어떻게 응답받을 수 있어요? 우리 교회가 어떻게 응답받을 수 있어요? 성령의 인도 따라가야 돼요. 그 흐름과 맞아야 돼요. 맞아야 응답이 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어요. 캠프는 뭐냐? 잠깐 어떻게 보면 잠깐 멈춰서 영안을 열고 현장을 보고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뭐냐? 계속 질문하는 거예요. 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이 캠프 동안에 멈춰야 될 거는 인본주의. 내 생각이에요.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어. 내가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어. 내 생각을 좀 버려야 돼요. 그거 하기 전에 질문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아니 왜 하나님이 내가 전도하는데 우리 교회가 캠프를 하는데 응답을 안 주시지? 이런 생각을 버려야 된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아니 하나님 우리가 일곱 번째 캠프 하고 있는데 그런 생각을 버려야 돼요. 인본주의. 그 우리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이미 주셨고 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아닌 거예요. 어쩌, 어떻게 보면은 현장을 우리가 못 본 걸 수도 있어요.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바꿔가지고 성령의 인도받아야 돼요. 그래야 제자가 나와요. 제자는 만드는 게 아니에요. 제자는 하나님께서 성령의 인도 따라 주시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 따라. 아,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해야지? 그렇게 해서 될 수도 있죠. 많은 사람 데리고 올 수 있어요. 큰 교회들 가면은 요즘도 그렇게 해요. 전도왕 이렇게. 근데 그 전도왕이 뭐냐면 그냥 교회 한 번이라도 데리고 오면 일 이렇게. 그래 그 사람들은 그냥 한 번에, 그러니까 한 번만 와도 돼. 뒤 사역이 없어. 양육이라는 게 없어. 일단 교회 데리고 오는 게 목표예요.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거 원하지 않으세요. 제자. 제자. 뭐 하는 제자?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는 제자. 성령 인도 받으셔야 돼요. 한 명이면 돼요. 백 명, 천 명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바울 같은 제자 한 명만 있으면 로마 복음 할 수 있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 성령의 인도 받는 게 캠프예요. 그 시간표가 마게도냐였어요. 이 문이 막히니까 마게도냐라는 문이 열려요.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시간표는 어디에 있었냐면 마게도냐에 있었다니까요. 이걸 못 본 거예요, 바울이. 그러니까 문이 막혀요. 이번 캠프 동안에 전체를 보셔야 돼요. 전체를 보시고 또 내가 못 보던 것들이 보일 수도 있어요. 그 속에 하나님의 마게도냐의 시간표가 있을 수 있어요. 그 전환점이다. 세 번째, 하나님의 절대 망대, 하나님의 응답받는 캠프는 뭐냐면, 응답받는 캠프는 하나님이 이미 다 예비되어 있어요.
전도와 선교 캠프 하시다가 당연히 복음을 전해야죠. 선포해야죠. 그런데 반응이 없으면 넘어가세요. 그 예비된 게 아니잖아요. 예비된 현장이 있다니까요. 이 바울이 방향만 틀길 원했어요. 하나님께서 마게도냐로 가라. 거기에 다 준비해놨다. 그 빌립보라는 첫 성, 마게도냐의 빌립보라는 첫 성부터 하나님께서 루디아라는 여자 중직자를 준비해 두셨어요. 루디아가 다 예비되어 있었어요. 우리 집에 오세요. 머물어서 우리 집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세요. 이 루디아를 통해, 이 여 중직자를 통해 빌립보 교회가 세워져요. 반드시 예비된 자, 갈급한 자, 충성된 제자가 있다. 그 찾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백 회가 됐든 천 번이 됐든, 그렇죠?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죠. 제자 찾아질 때까지, 제자 찾아질 때까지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정표 따라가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응답이 있어요. 이 하나님의 시간표, 이정표 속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응답하고자 하시는 중요한 말씀은 원단 말씀. 처음으로 돌아와서 빛의 성전. 왜 빛의 성전일까? 왜 빛의 성전이 필요할까요? 왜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재앙 막을, 시대의 재앙 막을 유일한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이게 하나님 방법이에요. 빛의 성전이 어디예요? 내 안에. 여러분 안에 빛의 성전이 세워져야 돼요. 기도하세요. 우리의 교회 안에 빛의 성전이 세워져야 돼요. 교회 안에, 우리 교회 안에 빛의 성전이 먼저 서야 된다니까요. 그 흐름 속에 있어야 돼요. 세 번째, 우리의 현장에 이 빛의 성전이 세워져야 돼요. 두 번째, 반드시 캠프의 응답. 두 번째 응답은 빛의 경제다. 이 빛의 경제 응답은 뭐냐면 의식주의 응답이 아니에요. 의식주는 열심히 노력하면 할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솔직히 열심히 노력하고 직장 하나로 모자라면 두 개 하면 돼요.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해나가 이거 먹고 살 수 있다니까요.
이거는 노력이잖아요. 빛의 경제는 노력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빛의 경제는 하나님의 빛의 성전을 지을 응답이에요. 내가 나의 의식주를 넘어서서 빛의 성전을 세울 만큼 하나님께서 주신다니까요. 내 노력과 상관없이 주시는 거예요. 빛의 성전이, 이 성전은 어떤 성전이에요? 새뜰. 왜 새뜰이 있어야 돼요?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려야 되니까. 자, 이 빛의 경제 응답을 받는 캠프 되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 그래서 우리가 캠프를 왜 하냐면 비, 빛의 이정표를 세우는 거예요. 빛의 이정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다. 하나님의 나라의 이 시간표를 보는 거예요. 집중하는 거예요. 그게 캠프예요. 하나님 나라에 먼저, 너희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뭐를 구하라고요? 그의 일. 하나님 나라에 그 일이 있어요. 그 일. 그게 언제? 캠프 때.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한 주간 동안에 구원의 길 전부 그려보세요. 구원의 길 그리면서 기도해보세요. 영적 기도도 하세요. 어, 이 부 예배 때 자세히 말하겠지만 그 속에 영적인 비밀들이 있어요. 눈이 열려요. 현장도 보여요. 어, 그 캠프의 응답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누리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붙잡고.